샤샤샤샤. 샤샤샤샤. 평안하시오. 평안들 하시옵소서. 진정하시오. 진정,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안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땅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mama. Yes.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결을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샬롬 하시고 어, peace, 평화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생명 에너지거든요. 우리가 우리 생명에 좋은, 더 좋은 에너지로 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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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맞죠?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oh yes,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my love everybody. 언제든지 사랑으로 축복으로 우리가 하나님하고 똑같이 맹글어놔야 돼. 하나님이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도 외로워서 그래서 사람 만들었더니 천사들도 배신하고 사람도 배신하고. 의리가 있어요. 우리 의리파야. 아유, 어떻게 그 우리 죄를 대신해서 말이야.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어떻게 어, 배신을 때려. 음, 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누구는 때리겠어요? 누구는 관심도 없고 누구는 열심히 공부해서 교재, 고려교재 교감해서 하나님 절친이 되는 거야. 라고 꿈을 아시겠어요? 좀 늘어지는 사람. 아이쇼. 알겠죠? 이 세상 시스템은 하나님 한 분으로 모르 우리예요. 그래서 한 지체라 그래요. 우리, 우리, 우리 God's people. 다 뭐가 그런데 뭐가 천지 차이는 뭐예요? 마가 끼버리면 안 그러면 남에서 하나님 남에서 떨어져 나가버리면 돈 돌리면 대량 난감이야. 골치 아픈 거야. 초토화 초성박살. 어? 지금도 우리가 모두가 그래요. 누구라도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에 경청, 순종, 순종, 순종. 그래서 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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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티 일 번 큐티 아니야. 그럼 일 대일 양육, 우리 양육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는 거예요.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양육 세대니까. Jesus Disciple School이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세요.